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을 찍었는데요. 오늘 아침에 택배 보낼 게 많아가지고 택배를 또 들고 나왔어요. 새로 산 바지도 입었어요. 이젠 출근을 하러 갑니다. 오늘 날씨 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머리를 기르고 있는데 근데 또 이러다 또 자를지도 몰라.
이번에 새로 장만한 부츠컷 팬츠를 입고 나왔어요. 요즘에 모구모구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번에 우유팩을 활용해서 무드등을 만들었는데요. 그 전에 시트지에 아파를 붙여주었어요.
성경이 거 찾아볼까? 성경이 공벌레 여기 있다. 귀엽다. 다리가 둥글둥글하게 생겼네.
얼마 전에 아이들이랑 마켓 활동을 진행했는데요. 오늘이 바로 디데이 날이에요. 재활용품의 재탄생이라는 주제와 연계해서 마켓 활동을 진행하였어요.
동생들도 초대해서 마켓놀이를 하였는데 아이들이 정말 좋아했어요. 쿠폰에 스티커를 붙이는 방식으로 이루어졌어요. 이번에 제공받은 보드게임인데 아이들이랑 함께 하려고 가지고 왔어요. 일러스트가 귀여워서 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칩을 어항에 넣어서 진행하는 방식인데 아이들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스티커 붙이면 앞뒤로 잘 보이겠다.
선생님, 이 모양은 똑같아야 돼요?
똑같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난 물고기는 방해꾼을 해야겠다.
집에 오자마자 택배를 뜯어봤는데요. 주문했던 앞치마가 도착했어요. 앞치마는 미소쌤 마켓에서 주문했는데 예전부터 정말 사고 싶었던 앞치마예요. 시원한 소재라 여름에 입기에도 좋을 것 같았어요. 저한테는 기장이 조금 길어서 수선 맡기려고 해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이제 사진을 찍으려고 나왔어요. 가방 하나로 옷이 다 들어와가지고 하나만 들고 왔어요. 아니, 오늘 비 온다 그래서 비 오기 전에 좀 사진을 다 찍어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막 홀딱 다 젖어버릴 것 같아요. 오후부터 비가 엄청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 전에 사진을 다 찍어버리겠습니다. 지금 바람이 막 엄청 불고 있는데 비가 올 것 같아요. <laughs> 비가 오면 어떡해, 사진 못 찍는데. 오늘 비가 안 오기를 빨리 가야 되겠다.
블로그 쓸 게 있어서 집에 들렀다가 카페에 왔어요.
잠깐 외출하러 나왔는데 밖에 비가 계속 오고 있더라고요. 오늘 데일리 룩인데요. 약간 빈티지하면서도 키치한 느낌? 여기 어깨 여기가 바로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만 입어도 엄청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짜잔! 제가 좋아하는 반지를 이렇게 끼고 나왔습니다. 짜잔! 돌아갔다. 여기 보면 이 가방도 진짜 활용도가 높아요. 정말 별거 안 들어가긴 하는데 필요한 소지품만 몇 가지 들고 다니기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집게핀을 진짜 하고 싶었는데 머리가 짧아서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좀 길렀어요. 근데 또 자를 것 같아요. 제가 머리를 진짜 못 기르거든요. 그리고 집게로 찝었어요. 이러다 또 언제 단발로 또, 지금도 단발이긴 하지만 언제 또 단발로 돌아갈지 몰라요.